상 한 가지만 얘기 드리겠습니다. 바로 항구적인 평화체제에 대한 내용입니다. 한반도가 분단되어 있고 적대의 정책이 계속되는 한 지금과 같은 내란 사태를 이용하려 하는 행동은 반복될 것입니다. 체포한 사람들을 백령도와 강원도, 강원도 등 휴전선 인근 지역으로 데려가서 구금 또는 처리하려고 모의했던 정황이 드러나고 있습니다. 에이치아이디를 동원해 북한 군인인 것처럼 소요 사태를 일으키려 했던 것은 온 국민이 알게 된 사실입니다. 만약 그날 밤 국회 앞을 지키기 위해 시민들이 목숨을 걸고 싸우지 않았다면, 국회가 계엄을 빠르게 해제하지 않았다면, 상식이 있는 군인들이 철수하지 않았다면, 내란을 일으켰던 세력의 계획대로 됐었다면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서 평화롭게 새로운 나라를 얘기하지 못했을 것입니다. 북한으로부터 나라를 지키겠다는 명분으로 계엄은 더 강화되었을 것입니다. 이성적으로 상황을 살피자는 의견은 빨갱이라고 낙인 찍히고 국가보안법으로 잡아가뒀을 것입니다. 한반도의 항구적인 평화가 도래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이러한 상황에 언제나 노출되어 있을 뿐입니다. 그 이유는 분단을 이용하려는 극우 집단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. 그렇기에 저는 항구적인 평화체제를 사회대개혁의 핵심 과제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